네, 지금 빙어 낚시가 진행됨으로 인해서 빙어대들은 웬만한 분들은 다 계셔, 갖고 계시죠? 중요한 거는 초리대가 부러질 경우가 많습니다. 초리대가 도, 종류별로 입고되어 있음을 설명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톡톡피싱에서 나오는 톡톡, 톡톡이 낚싯대의 초리대. 아마 대표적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 그렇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초리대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톡톡피싱에서 나온 이게 연한 초리대가 입고되었고, 동굴 solid, 이거는 또 납작 solid가 입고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런 또 대구경 가이드, 얼음이 얼면 한파가 오면 불편하잖아요. 추운 데 사면 가이드가 굵은 거 대구경 가이드 입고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와에서 나온 초리대, 다이와 초리대, 다이와 초리대 어, 이십칠 센티미터의 쓰리에스 가장 많이 나가서 이십삼 센티미터의 쓰리에스와 이십삼 센티미터의 쓰리에스와 이십칠 센티미터의 쓰리에스도 입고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그런, 어, 다른 타 회사에서 나온 그 가이드, 어, 삼십이 센티미터의 투에스, 쓰리에스가 있고 이십칠 센티미터 길이의 투에스와 쓰리에스도 입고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티타늄 소재의, 어, 초리대, 톡톡피싱에서 나온 이렇게 굉장히 연하죠. 티타늄 소재의 초리대도 입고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야, 야, 야광, 야광 티타늄 소재의 초리대도 입고되었습니다. 전부 전동릴에도 호환이 되며, 어, 일반 그 빙어대에도 간단하게 뭐 끼워서 쓸 수 있는 그 초리대들이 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셔요.